다 됐는데 얘를 이제 뿌리를 이 안에 넣자고 이렇게
아, 공중뿌리.
다 얘를.
멋있다, 멋있다.
예, 뭐, 잠깐만요. 소문이 나가지고 장사가 지금 아주 이렇게 어려운데, 아, 어려운 척을 해야지 커피를 더 팔 수가 있다고. 저희가 요즘 장사가 안 돼가지고 힘들어요. 오시는 모든 분들이 한 장씩만 사주셔도 제가 하죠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쁘다. 네? 아니, 그냥 심었어요.